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A씨는 사촌동생에게 성범죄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사촌동생은 고소장을 내면서 십 년 전인 이천십일 년 십일월 말쯤 자신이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을 때 사촌오빠인 A씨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촌오빠 A씨의 부친인 작은아버지에게 수능이 끝났으니 용돈을 주겠다는 말을 듣고 집에 갔는데 그때 사촌오빠 A씨에게 성폭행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한 겁니다. A씨는 수사 과정에서 극구 혐의를 부인했지만 결국 형사재판에까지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청주지방법원에서 열린 재판 과정에서 이상한 정황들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알고 보니 A씨는 이천십일 년 시월 초에 군에 입대해 이듬해 유월에야 휴가를 나왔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라는 사촌동생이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는 A씨가 부대에 있었다는 결정적 알리바이가 나온 겁니다. 그러자 검찰은 공소장을 바꿔 범행 일시를 이천십일 년 십일월 말에서 이천십 년 십일월 말로 변경했지만 재판부의 의심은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청주지법 재판부는 범행 일시를 확정하게 된 건 사촌동생 본인의 수능이고 수능은 인생에서 상당히 중요한 사건이라며 진술 시점이 사건 당시로부터 상당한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기억이 흩어졌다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검찰은 또 이보다 앞선 이천칠 년에도 A씨가 열세 살이던 사촌동생을 성추행했다는 혐의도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피해자 진술의 전반적 신빙성이 의심스럽다며 이 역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일 심 재판부는 검사가 제출한 증거만으론 A씨가 범행을 저질렀다고 보기 어렵다며 혐의 전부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결정적 알리바이로 유일한 증거였던 진술의 신빙성이 무너지자 검찰은 항소를 포기했고 결국 A씨는 일 심 결과인 무죄가 최종 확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